아파트전세금 보장 10억 원 2년 보증보험료는 458만원입니다.
보조금 지원금 어린이집 카드가맹 홈쇼핑 보증보험 전자지급보증서입니다.
하도급 임대차 택배 화물위수탁 화물차 보증보험증권 전자지급보증서입니다.
공사이행대금 시공보증 운임 광고료보증보험증권 전자지급보증서입니다.
전기요금 가스요금 임시전력 위탁 통신보증보험증권 지급보증서입니다.
LH, SH 주택매매 대체산림비 개발부담금 농지보전금 보증보험 지급보증서입니다.
형질변경, 산지전용, 안전관리, 원상복구예치금, 전자이행보증서입니다.
중개업 대부업 여행업 방치폐기물 골재복구비 보증보험 이행보증서입니다.
상속세, 증여세, 연부연납보증보험, 전자지급보증서입니다.
상속증여세 가산금 이자율은 3.1%, 보험료율은 연 0.748%입니다.
상속세연부연납 1억씩 10회 보험료 합계는 5,086만원입니다. 직장인 재정보증서로 신원보증보험증권 즉위식 단체가입입니다. 공탁보석 담보제공명령 보증보험증권 전자지급보증서입니다.
입찰계약 성금 하자보증보험 증권 전자이행보증서입니다.
이행보증금, 지급보증금, 예치보증금증권, 지급보증서입니다.